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어, 오늘 아침, 아침에로 새벽 네 시 반에 출발해서 좀 멀리 왔습니다. 전라남도 완도인데, 완도에 지금 딱 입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완도 대교 같은데 다리 이름이 안 나오는데, 아, 완도, <laughs> 아, 예, 완도 대교라네.
예, 맞습니다. 완도대교.
<laughs> 저는 생각도 없이 완도라 했는데 완도 대교네요. <laughs> 근데 저는 이 완도가 이렇게 먼 줄 몰랐습니다. 아, 우리 직원들이 출장할 때 오늘은 뭐 머리도 식힐 겸 같이 따라 이리 왔는데, 이 사람 몇 킬로 정도였죠, 이게 완도가?
이백팔십칠 킬로미터.
예, 이백팔십칠 킬로미터랍니다. 보통 이백팔십칠 킬로미터 같으면 한 두 시간 반에 이렇게 걸리는데 세 시간 정도 걸렸죠. 한 세 시간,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왔, 왔습니다.
세 시간 사십 분.
야, 완도가 막상 이렇게 와보니까 저는 이웃 동네인 줄 알고 이렇게 왔는데 와서 보니까 야, 너무 아름다운 곳이네요, 여기 완도가. 어, 우리는 특성상 이렇게 출장을 많이 좀 다니다 보니까, 어, 출장을 다니다 보면은 그 지역마다 약간 분위기가 있거든요.
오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전국을 다 돌아다니다 보면은, 근데 완도는 딱 보면은, 아, 참 분위기가 뭐라 해야 됩니까?
삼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어머니의 품속 같은 그런 분위기, 아늑하고 바다인데도 섬인데도 불구하고 이 주변의 조경이라든지 이런 걸 해놓은 거 보니까, 네, 너무 사실 이쁘게 해놨습니다, 이게. 그리고 아담하고 아늑하고 이런 뭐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일 킬로미터 앞 장좌 교차로에서 장좌 창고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이 우리 완도에 오늘 장착하시는 우리 세자, 세 분의 그 사장님들이 어, 전화 통화를 자주 하다 보니까
이어서 삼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상당히 좀 정겨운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전화만 할 게 아니라 이리 와서 어, 어떤 분인지 우리 사장님들도 궁금하고 해서 오늘 이렇게 직접 완도로 와서 장착하는 과정, 볼보 두 대 두산 한 대인데 맞죠, 이제? 볼보 두 대 두산 한 대입니까?
예, 예, 예.
그래요. 어떻게 장착하는지, 어떤 장비들인지, 어, 이거 완도의 장비가 세 대밖에 없는 것 같은데 분위기상. <laughs> 그것도 있겠죠, 물론. <laughs> 그래서 진행하는 모습도 한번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고, 네, 오늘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예, 영상도 찍고, 네, 또, 어, 웨이트 이 세 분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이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치고 또 정읍으로 올라가는데, 저는 또 <laughs> 완도에서 정읍까지 그렇게 먼 줄 몰랐습니다. 야, 이 참, 그걸 보니까 또 한 두 시간 달려서 정읍에 오늘 지금 이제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냉각팬 열 대가 공동구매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 그 열 대에는 또 어떤 장비인지, 아, 참고로 열 대가 전부 다 두산 장비입니다. 정읍에는 두산 장비밖에 없는지, 앞전에도 웨이트 공동구매할 때 두산 장비였는데, 네, 지금 오늘 냉각팬 열 대 전체가 또 두산 장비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냉각팬은 또 왜 다는지, 네, 그런 것도 같이 한번, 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조금 이따가, 에, 장착하는 웨이트 장착하는 장비를 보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일단 볼보차 두 대는 이렇게 와가 어, 있고, 우리 아우 강아지들도 이쁘고, 네, 요 장비 두 대에 예, 두산차 한 대에 그렇게 장착을 할 계획입니다. 음, 음, 동네 이쁩니다. 동네도 이쁘고 장비도 이쁘고, 요 두 대에 저희들 웨이트를 달고 다 장착을 하고 나서 두산까지 네, 그렇게 마무리된 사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볼보 두 대, 두산 타이어 장비 한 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우리 사장님들도 처음에 그 다른 제품을 달려고 했는데, 예, 완성도가 차이가 난다 그러셔서, 저희들은 보면은 기존의 장비에 어, 비교해 봤을 때 기존 장비의 장비를 그 디자인이나 분위기를 해치지 않거든요. 그래 이쁘게 장착이 됩니다. 네, 이 장비도 마찬가지고, 어, 또 이 장비도 마찬가지로 이 장비는 블레이드 위에 보강이 돼 있어서 최대한 밀착을 시켰는데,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기존의 볼보 디자인에 전혀 네, 부담이 되지 않고 더 돋보이게 한다는 그런 예, 우리 두인의 오모리의 웨이트의 특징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두산차입니다. 두산차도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이쁘게 장착이 되죠. 어, 그래서 다소 어, 가격에서 저희들이 조금 비싼데 비싸더라도 그만큼의 가치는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완도의 역시 사장님들께서 어, 또 저희들 고생했다고 이렇게 전복을 사 킬로그램를 또 주셨습니다. 아, 저희들 네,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laughs> 네, 뒤에 사장님이 또 부끄럽다고 또 촬영은 안 하시는데, 하여튼 완도에서 저희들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제 정읍으로 네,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완도를 떠나서 정읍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요 장비들도 지금 이제 운동장으로 집기를 냉각휀을 장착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읍도 상당히 동네가 이쁩니다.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어, 조경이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보니까. 네, 그 나무 느낌도 좀 살짝 나고 뭐 그렇습니다. 어, 지금 열대가, 열대에다가 냉각휀을 장착을 할 건데, 어, 냉각휀을 장착하는 이유가 어, 본네트 내부에 있는 정체되어 있는 열을 순식간에 배출을 시켜서 어, 엔진룸 내부에 열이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냉각팬을 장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열이 머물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배선이라든지 엔진룸 내부에 있는 여러가지 라바 호스라든지 그리고 벨트, 그리고 뭐 온도는 뭐 당연한 거고, 그리고 에어컨 성능 이런 것들이 어, 수명이 연장되고, 그리고 에어컨이 확실히 시원합니다. 그거는 뭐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현재 이 년째 장착을 하고 있는데 어, 이미 효과는 네, 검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 정읍에 계시는 열 분의 사장님들께서도 이렇게 열 대를 장착하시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초창기 우리 정읍에 몇 대를 장착을 했는데 그분들이 다 입소문을 의해서 이렇게 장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일단 좀 이따가 열 대를 만나서 어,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을 장소에 네, 도착을 했습니다. 정읍에는 보니까 두산하고 현대 영업사원들은 분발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장비들이 어찌된 판인지 전부 다 지금 두산차만 이렇게 막 그 다 모여 있어서 오다 보니까 야마차인데 보이고 구보차, 구보다 차인데 보이고, 그 외에는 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두산 차들인데, 어, 여기는 진짜 현대 볼보 영업사원들은 네, 분발하셔야 되겠다 네, 생각이 듭니다. 일단 내려서 하나씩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 작업부터 시작해서 본네트 탈거 작업으로 해서 이렇게 네, 작업이 들어가는데, 어, 작업을 시작하고 나면 이제 정신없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네, 촬영할 시간이 없어서 네, 지금 이제 먼저 영상부터 좀 남기고 네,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가 지금 안 들어왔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 네, 아홉 대 현재 들어와 있고 한 대는 좀 이따 들어온답니다. 네, 예상 시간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네, 이제 운전석의 배선 작업은 다 마무리됐습니다. 배선 작업이 어떻게 되냐면은 제 우리는 여기에다 스위치를 답니다. 이렇게. 네, 이 커버를 열면은 하늘색 스티커가 있는데 그게 안전레버 선이거든요. 네, 거기서 본선을 빼서 안전레버를 올려야만이 작동이 되게 네, 그렇게 회로는 결정이 되고, 예, 지금부터는 이제 본네트 가공을 들어갈 건데, 예, 본네트를 지금 탈거를 다 했습니다. 다 하고 나서 이제 예, 지금부터 발전기를 돌려서 이제 본격적으로 네, 팬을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한 대가 안 왔는데 한 대가 오는 대로 그거는 별도로 마무리를 하고 하기로 하고, 네, 지금부터 이제 팬을 가공 들어가도록 합니다.
다시 장비에 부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자마자 사장님들이 다 지금 퇴근을 하시는 바람에, 네, 마지막 하는 장비가 있으면은 아예 장비도 안 남을 것 같아서, 네, 지금 이래 어, 정읍에서 현재 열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세 대는 뭐 하고 퇴근하셨습니다. 장비를 몰고 가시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네, 냉각팬을 달아야 되는 이유나, 이유는 어, 한여름에 엔진룸에 정체하고 있는 많은 열기들을, 네, 순식간에 어, 대추, 배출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야 어, 호스 고무 종류의 경화라든지 특히 에어컨 성능, 예, 냉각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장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삼월 달부터 장착 시작해서, 네, 지금, 어, 지금은 조금 이르지만 우리 정읍에서는 공동구매를 해서 이렇게 다 장착을 하셨고, 예, 곧 날씨가 조금만 따뜻해지면은, 네, 냉각팬의 필요성 한번 써보신 분은 압니다. 얼마나 효과가 큰지, 그래 에어컨 성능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한번 하신 분은, 네, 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장착을 하고 하는 대로 저희들은 이제 철수를 하고 두 대 남아 있거든요. 네, 얼른 마무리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읍에서 마지막 열 번째 장비, 네, 냉각팬을 장착하고, 아, 네, 이제 저희들은 다시 거창으로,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시부터 해서 지금 다섯 시니까 열 대 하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일단 사장님들이 다 마음에 들어 하시고, 네, 잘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냉각팬은 반드시 장착해야 되는, 네, 액세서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 냉각팬 장착에 대해서 에, 같이 공유를 한번 했습니다. 네, 다른 궁금한 사항은 또, 네, 전화 주시면은 저희들이 세부적인 설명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